할렐루야. 10월 3일 함께걷는 아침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잠언 18장 21절 말씀입니다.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. 건강한 사람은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병을 이기는 사람을 말합니다. 우리 몸은 외부의 병균뿐만 아니라 세포와 유전자 변이로 인해 여러 질병이 끊임없이 생성됩니다. 수많은 병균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큰 병에 걸리지 않는 이유는 면역성 때문입니다. 면역세포가 바이러스에 대항해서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. 그래서 이 면역세포가 부족하거나 면역체계가 고장나 바이러스가 아닌 정상세포를 공격하는 일이 생길 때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큰 병에 걸리게 됩니다. 이처럼 면역성은 건강에 중요한 이유입니다. 건강한 신앙도 죄를 짓지 않는 삶이 아니라 죄를 이기는 삶입니다. 죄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생각과 마음으로 우리를 흔들고 미혹합니다. 이 죄를 이기는 영적인 면역성은 바로 우리의 혀, 입술입니다. 믿음의 고백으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불안한 마음을 향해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 안의 죄는 떠나갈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마음과 생각에 대해 침묵하거나 혹은 죄를 인정해 버린다면 우리의 신앙에는 실족, 시험, 절망, 낙심과 같은 큰 병이 찾아옵니다. 오늘 하루 믿음의 고백을 통해 불안과 두려움의 생각을 몰아냅시다. 이 영적인 면역세포가 우리를 죄에서 승리하게 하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.